아니 저기도 많고 저기도 많고 어디로 가라는 거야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은 거냐고. 다 없어져 없어져 버려. 아우 짜증나.
얄미운 초롱이, 초롱이를 없애면 새초미가 일 등 하겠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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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오, 대단한데? 아, 또 누구 얄미운 사람을 없애지? 다 없애버리겠어.
야, 초... 뭐야, 얘 어디 갔어?
아, 화장실 갔겠지.
아니야, 얘 오줌 쌀 때도 이거 한 손으로 하면서 싼단 말이야. 얘 어디 간 거야?
네. 자, 그다음 세이.
어! 어이!
선생님!
선생님이 사라진다!
선생님!
사라지지?
아무래도 우리 엄마가 그 이상한 장갑 며칠째 들고 다니더니
왜 자꾸 사라지지?
그, 그 스톤 어디서 찾아? 지금 우리 엄마가
너 영화도 안 봤어? 얘 과거로 시간여행해가지고 과거에 가서 과거의 돌멩이를 가져와서 하잖아.
시, 시간여행!
그래, 시간여행!
그거 좋다.
시간여행을 하는 방법을 알아보자.
시간여행. 야, 겁나 비쌈. 우리 같은 학생들은 택도 없어. 시간여행, 저렴이, 저렴한, 가성비 시간여행. 야, 이, 이런 방법도 있어?
응?
준비됐어?
그래, 가보자.
언제 가지는 거야?
아니, 안 돼. 아, 나 못 해먹겠네, 진짜. 벌써 말이 돼, 이게?
계속해!
다 없애버리겠어. 다 없애버리겠어. 진득이 엄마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저거 인피니티 스톤 아니야?